드디어 쇼의 첫 생명체 히트! 히트! 한 마리 잡았습니다. 문이 이렇게 직벽으로 이루어져 있어요. 안녕하세요. 올블루익스페디션의 자맥질입니다. 네, 오늘은 평상시 이용하는 퍼스트호 말고 유진도호를 타고 직구도에 한번 내려봤는데요. 직구도는 추자도 가장 서쪽에 있는 부속섬 중 하나입니다. 직구도 중에서도 북서쪽에 있는 전갱이 코지라는 자리에 내렸어요. 일단은 오늘은 이 자리에서 뭐가 나올지 해보입시다. 일단 자리가 직구도가 여기 동쪽 끝에 있는 거북바위 여기 빼고는 대부분이 좀 직벽지대라고 보시면 돼요. 물론 좀 다른 곳도 완만한 곳이 몇 군데 있긴 있지만 대부분이 직벽지대고, 제가 내린 이쪽 자리도 나중에 낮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체적으로 직벽지대고 여기 제가 낚시 자리도 그렇게 넓지가 않습니다. 그래도 지금이 만조 시간이라서 나중에 물이 좀 빠지면 약간 낚시 자리가 넓어질 것 같아요. 일단은 낚시 채비 준비해 보겠습니다. 가시죠. 맨날 빅게임용 막 180파운드 쇼크리더 호수로 치면 막 50호, 40호, 60호 이런 거 만지다가 2호 목줄 만지니까 무슨 뭐 엄청 가는 실로 느껴지네요. 네? 아, 여기는 그냥 청개비 끼워서 할게요. 이런 식으로 해보겠습니다. 찌는 어차피 찌매듭이 없어서 이렇게 붕 올라가는 식으로요.
이야, 왕삼이다, 왕삼이. 한 뼘이 넘는 준수한 씨알 볼락입니다. 씨알이 굉장히 좋네요. 히트! 나이스 히트! 왕삼이 등장! 여기가 직구도라서 그런가 볼락 씨알이 엄청 좋습니다. 전부 다 한 뼘이 넘어요. 이 정도 사이즈. 씨알 없어 좋습니다. 가시죠. 쏨뱅이 한 마리. 쏨뱅이도 씨알이 괜찮네요. 얘 뭐 누루시 볼락인가? 얘 좀. 안녕하세요. 올블루익스페디션의 자맥질입니다. 네, 이곳은 지금 직구도 전갱이 코지라는 자리입니다. 직구도 북서쪽에 있는 자리고 서쪽을 좀 마주보고 있어서 썰물이 지금 이렇게 앞으로 받치고 있는데요. 우선 오늘 밤에는 여기서 그냥 청개비 끼워서 그냥 좀 바닥 좀 긁어주니까 볼락 한 몇 마리 물었고요. 그래서 쇼 좀 해보고 있는데 영 반응이 없네요. 방금 뭐 물보라가 한번 막 일어서 토끼인가? 싶어서 안 보였다. 네, 아무튼 그 shore plugging 한 루어 한 몇 개 던져보고 지금 아침에 내내 뭐 shore plugging, shore jigging 다 해봤는데 반응이 없네요, 여기도. 우선 일단은 여기는 수심이 너무 깊어요. 수심이 한 40m 전후는 돼 보이고, 그래서 shore plugging은 거의 가을철을 제외하고는 안 될 것 같고요. 사실 가을이 돼야 이렇게 깊은 수심이라도 애들이 수면까지 뜨거든요.
그래서 그게 아니면 사실 거의 지깅 포인트 같아요. 근데 뭐 지깅에도 별 반응은 없는데 일단 아침이니까 shore plugging 조금만 더 던져보고 지깅 좀 더 해보겠습니다. 가시죠. 에이, 지금 여기가 나가는구나. 하, 쇼크가 없는데. 갔다! 히트! 왠지 볼락 같은 걸로 추정됩니다. 드디어 쇼의 첫 생명체. <laughs> 뭐냐 너는. 역시나 블루시 볼락인가 퀴누럭 한 마리 올라오네요. 자, 한 뼘 내내네.
히트. 씨알 좀 뭐가 된다. 뭐지? 뭐지? 뭔가 좀 묵직한데요? 오, 뱅이 쏨 body catch. 뱅이 쏨 사이즈 괜찮습니다. 쇼 타이 렁이입니다. 순수 루어는 아니고요. 청개비 끼웠습니다. <laughs> 킵하겠습니다. 씨알이 괜찮네요. Body shot 났습니다. Body shot. 이런 놈 한 마리 잡았습니다. 흰우럭인가? 누르시 볼락인가 이름이 그럴 거예요. 여기 전나무심 많습니다. 히트! 쇼라바 쇼라바. 조류 멈추니까 여기 먼바다 본류 때 아까 흐르던 데도 고기가 막 나오네요. 이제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작아? 에헤이 씨, 뭔가 이렇게 맛. 에헤이 씨, 용치. 먹을 만한 게 용치도 맛은 있더라고요. 근데 손질이 귀찮아서 그만 용치는 풀어주십시오.
용치가 너무 많아서 저런 던지면 안 되겠습니다. 네, 여기가 직구도 전갱이 코지 왼쪽에 있는 홈통입니다. 직구도가 보시다시피 대부분 이렇게 직벽으로 이루어져 있어요. 그래서 메타를 던져보면 보통 제 기준 카운트로 한 20초, 대충 40m 전후란 거거든요. <clears throat> 이쪽 앞 일대가 다 그래도 한 40m 전후가 나옵니다, 수심이. 네, 그렇게 이런 식으로 발판이 되어 있고요. 여기 작은 발판 하나 있고, 여기 밑에가 좀 넓은 발판이 하나 있는데, 여기는 근데 좀 들물에 너울이 치면 너울이 올라와서 썰물 때만 좀 할만한 자리입니다. 날씨가 좋을 때요. 그리고 이런 식으로 저 위에 짐 놔두는 자리가 있고, 저 밑에 이쪽도 살짝 평평한 자리가, 여기도 살짝 발 놔둘 자리가 있고, 이쪽도 살짝 발 놔둘 자리가 있고 그렇습니다. 아무튼 뭐 제가 봤을 때 막 여기 아무튼 북서쪽에 있고 여기가 지금 서쪽이거든요. 이 방향이 썰물은 이렇게 들어오니까 일단 뭐 썰물 때 지깅하기 좋고, 뭐 들물도 여기가 톡 튀어나온 지형이라서 들물도 이렇게 쑥 흘러올 거예요 아마. 그래서 수심이 깊어서 지깅이나 아니면은 가을철에 이제 조금 수온이 올라갔을 때는 popping을 해도 아마 수면까지 아마 애들이 올라오지 않을까 예상을 해봅니다. 아무튼 오늘은 빈손으로 <laughs> 철수하겠습니다.